앉은 정굴. 다리 펴고 바르게 앉습니다. 숨을 마시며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내쉬며 발가락을 잡고 호흡을 유지합니다. 한 다리 접어 전굴. 오른발 허벅지 안쪽으로 붙인 다음 숨을 마시고 발가락을 잡고 숨을 내쉬며 앞으로 상체를 숙여 내려가 유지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합니다. 척추 좌우 비틀기. 다리를 펴고 앉은 다음 오른발 왼무릎 바깥쪽에 대고 왼팔로 감싸 안은 다음 숨을 내쉬며 상체를 회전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합니다. 박쥐 자세. 다리를 백삼십 도 각도로 넓혀 앉습니다. 엄지발가락을 잡고 숨을 마시며 상체를 세우고 숨을 내쉬며 상체를 내려가 유지합니다. 물고기 자세. 바르게 누워서 두 손을 엉덩이 아래 넣고 숨을 마시며 가슴을 올린 다음 정수리를 바닥에 대고 유지합니다. 악어 자세. 바르게 누워서 양팔을 수평으로 넓히고 숨을 마시며 왼쪽 다리를 올려 숨을 내쉬며 오른쪽으로 넘겨 유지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합니다. 비둘기 자세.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안으로 접고 왼쪽 다리는 뒤로 뻗습니다. 숨을 내쉬며 앞으로 상체를 내려가며 유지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합니다. 누운 자세. 바르게 누워 휴식을 취합니다.